시작! 면 특집 그 첫 번째, 갈 때마다 맛있어지는 쌀국수집 또 오십니다. 오픈 초기에는 이곳 맛에 대한 평가가 조금씩 갈렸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시간이 지나며 저뿐만 아니라 직장 동료들도 이곳이 점점 맛있어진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노력과 연구를 했다는 뜻이겠지요. 쌀국수입니다. 소뼈를 오랜 시간 우려낸 한국식 쌀국수라고 하는데 국물이 뽀얀 게 특징입니다. 고기도 넉넉히 올라가서 푸짐한 양입니다. 숙주와 고수는 따로 요청을 하셔야 합니다. 고기가 쉽게 바스러져서 젓가락으로 건져 먹기엔 불편하지만 덕분에 국물을 떠먹을 때는 고기 조각들이 잔뜩 딸려와서 풍성한 맛을 내요. 일부러 그렇게 설계한 건진 모르겠습니다. 혹시나 양이 부족하다면 쌀국수 면 리필도 가능합니다. 넓적한 면이 특징인 중식당 동보성입니다. 특이한 중국 음식으로 승부하는 여느 hongdae 지역의 중식당들과는 다르게 대중적인 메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짜장면과 탕수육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탕수육엔 특이하게 샐러드용 채소가 올라가 있습니다. 단품 메뉴보다 양은 적지만 둘이서 먹기엔 충분합니다. 튀김옷의 겉은 뻥튀기처럼 부드럽고 속은 쫄깃합니다. 동보성의 짜장면은 다른 짜장면집에 비해 뭔가 찐득한 느낌입니다. 재료들은 아주 잘게 다져져 있어서 아무렇게나 먹어도 면과 소스, 재료들을 균일하게 먹을 수 있게 됩니다. 면발이 칼국수 면처럼 납작하고 불균일한 걸 보니 아마도 기계가 아닌 손으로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매운 냉면집 시장냉면입니다. 응암동에 본점을 둔 유명한 냉면집입니다. hongdae 프리미엄이 붙어서인지 본점보다 가격은 더 비싼 듯하지만 주변 식당과 비교하면 그래도 저렴한 편입니다. 얼큰 냉면과 찐만두입니다. 너무 안 맵게 먹으면 굳이 이곳에 온 이유가 없는 것 같아 보통 맵기로 주문했습니다. 후회는 나중에 하게 됩니다. 매운맛 비교를 위해 덜 맵게 주문한 것을 한입 맛보고 제 걸 먹어보았습니다. 생각보다 맵지 않고 식초 같은 별도의 맛을 첨가하지 않아도 이미 잘 세팅된 새콤달콤한 맛입니다. 찐만두는 한입에 먹을 수 있는 귀여운 사이즈입니다. 만두피를 보니 아마도 기성품인 것 같은데 손만두라고 생각될 만큼 만두소가 입안에서 잘 풀어진 것이 뜻밖이었습니다. 특별한 맛은 아니지만 차갑고 매운 냉면과 정말 잘 어울리는 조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다 먹고 나니까 너무 매워. 으.
비가 오면 생각나는 음식들이 있죠. 사골 칼국수 맛집 탐스칼국수입니다. 이 식당은 일 년 내내 문이 닫혀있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식사 시간마다 손님이 적은 걸 본 적도 없죠. 특색 있는 다양한 칼국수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메뉴를 통일한다면 일, 이천 원 정도 저렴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사골 칼국수입니다. 나 고기 국물이요 하는 육향이 강하게 올라옵니다. 혹시 향을 싫어하시는 분께선 들깨나 육개장 칼국수 같은 걸 드시면 됩니다. 다른 메뉴들도 맛있는데 혼밥 영상이라 전부 다루지 못하는 게 너무나 아쉽네요. 사골 국물에 칼국수라니 실패할 수 없는 요리입니다. 김치를 이렇게 가득 내어주시다니 마음이 풍성해집니다. 김치는 꽤 맵습니다. 사골 국물과 칼국수라는 이미 완벽한 조합에 매콤한 김치까지 행복한 한 끼네요. 끝.